여러분! 서울에서 가장 큰 아쿠아리움 어딘지 아세요? 맞습니다! 바로 롯데 아쿠아리움! 자, 가시죠! 신난다! 신기하게도 아쿠아리움은 가끔은 오지만 올 때마다 너무너무 설레이는 것 같아요. 바다 세상은 언제나 흥미로운 것 같아요. 수염이 할아버지처럼 길렀어. 왜 영화에 보면은 물에 잘못 빠지다가 뚜두두두 이렇게 걸리잖아요. 바로 이 녀석들 때문이죠. 어우, 전기장은 무서워. 물고기랑 오리랑 결혼해서 낳은 애? 이런 애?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서 잉어들 밥 줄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.
네, 이거 젖병 두 손으로 꽉 잡고 여기 뚜껑 부분이 물속에 잠기도록 깊숙이 넣어주시면 돼요.
어? 이거 아가들 이렇게 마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그거 넣어주시면 돼요.
이걸로 물고기 밥 주는 거야?
네네.
오. 와, 엄청 커. 오! 와, 신기하네요. 물고기들이 조그마한 아가처럼 이렇게 우유를 마셔요.
네, 잉어 친구들 힘이 세므로 두 손으로.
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스커트나 신발이 계단 틈새에 끼지 않도록 주의.
튀기면서 먹고 싶다.
튀기면서 먹고 싶다고?
생선구이. 우와! 와, 이 아이가 여기서 엄청 유명한데요. 여기서 사나 봐요. 와. 제가 말로만 들었거든요. 여기에 오면은 벨루가를 볼 수 있다고. 근데 직접 이렇게 와서 벨루가를 보기도 하고 가까이에서 꼭 손이 닿을 것처럼 가까이에서 보고 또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게 바로 인생샷이라고 하죠. 들어서
대박 찬스.
같이 사진 한 장 찍어요. 팬이에요.
얼굴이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걱정 안 해도 돼요. 진짜 벨루가랑 아주 얼굴 잘 나오게 사진을 찍고 싶으면은 방법이 있거든요. 가시죠. 야, 오늘 벨루가랑 사진 많이 찍었네요. 만져보기도 하고 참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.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네요.